중년 이후 뱃살 고민 끝. 날씬하게 나이 드는 비결 대방출. 나이가 들수록 야속하게 늘어나는 뱃살, 남의 일이 아니죠. 젊을 때처럼 먹고 움직였다간 어느새 불어난 체중에 깜짝 놀라게 됩니다. 하지만 좌절은 금물. 중년 이후에도 충분히 날씬하고 건강하게 지낼 수 있다는 희소식. 오늘은 나이 들어도 살 안 찌는 특급 요령을 공개합니다. 일. 걷기, 걷기, 또 걷기. 빠르게 걸어야 효과 만점. 걷는 게 뭐 얼마나 도움이 되겠어? 라고 생각하신다면 오산. 육십 세 이상에게 걷기는 최고의 운동 중 하나입니다. 관절에 무리 없이 건강하게 살을 빼는데 효과적이죠. 심장 건강, 혈당 조절에도 도움을 주고 기분까지 좋아지니 일석삼조. 단, 중요한 건 빠르게 걷는 겁니다. 산책하듯이 슬슬 걷는 게 아니라 심박수가 빨라질 정도로 속도를 내서 최소 사십오 분 동안 유지해야 효과를 볼 수 있다는 점 잊지 마세요. 친구와 함께 운동 목표를 세우고 발을 맞춰 걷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이. 근력 운동, 선택 아닌 필수. 잃어버린 근육을 되찾자. 삼십 세부터 근육은 십 년마다 삼십팔 퍼센트씩 줄어듭니다. 근육이 줄면 신진대사가 느려져 살이 쉽게 찌는 체질로 변하게 되죠. 유산소 운동만큼 중요한 것이 바로 근력 운동입니다. 일주일에 십이 회 꾸준히 근력 운동을 해주면 근육 감소를 막고 칼로리 소모량을 늘려 날씬한 몸매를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삼. 앉아있는 시간 줄이기. 움직이는 습관이 날씬함을 만든다. 아무리 운동을 열심히 해도 하루 종일 앉아있는다면 효과는 반감됩니다. 티비를 보다가 광고가 나오면 스쿼트나 팔 벌려 뛰기를 하고 한 시간마다 오 분씩 스트레칭을 하는 등 틈틈이 몸을 움직이는 습관을 들여보세요. 알람을 맞춰두면 잊지 않고 실천할 수 있겠죠? 사. 건강한 식단, 다이어트의 기본 중에 기본. 운동만큼 중요한 것이 바로 식단입니다. 건강한 식단은 살을 빼는데 가장 중요한 요소입니다. 몸에 좋고 영양가 있는 음식을 섭취하고 운동을 병행하면 더욱 효과적으로 체중을 관리할 수 있습니다. 건강한 목표 체중을 달성하고 유지하기 위해 무엇을 먹는지 꼼꼼히 체크하세요. 중년 이후의 다이어트는 젊을 때와는 접근 방식이 달라야 합니다. 꾸준한 운동과 건강한 식습관, 그리고 긍정적인 마음으로 노력한다면 누구든 날씬하고 건강하게 나이 들 수 있습니다. 오늘부터 작은 실천들을 시작해서 아름다운 중년을 만들어 보세요.